오늘 환율은 소병화 연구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장 5% 넘게 하락 출발을 한 이후에 하락폭을 많이 줄여나갔습니다. 어떻게 보셨을까요?
네, 일단 오늘 외환시장은 주식 상승과 또한 원유값 안정화에도 불구하고 외인 매수세가 꾸준하게 유입되면서 3원 60전 하락한 1208원 10전에 일단 하락세로 마감했습니다. 지난 금요일 원유값이 10% 넘게 급등하면서 위험자산 선호 현상 강화로 인하여 오늘 환율은 5원 10전 하락한 1206원에 하락 출발했습니다. 일단 하락세로 시작한 환율은 템플린 채권, 환매 역송금 수요 경계감으로 저점 매수세가 장 초반부터 유입되면서 하락폭을 지속적으로 줄여갔습니다. 또한 중국 증시가 설 연휴 기간 휴장을 마치고 5거래일 만에 개장에 따른 경계감도 강화되면서 외인들의 매수 물량이 시장에 꾸준하게 유입됐습니다. 아시아 시장에서 또한 유가 하락과 또한 글로벌 달러 강세 흐름도 매수 심리를 좀 자극할 요인이 됐습니다. 한때 1212원대까지 상승하면서 상승 전환한 환율은 중국 증시가 예상보다 하락폭이 작았고요. 위안화 하락 또한 아시아 증시의 큰 폭의 상승으로 고점 매도세가 꾸준하게 유입되면서 다시금 하락 반전하며 1207원 선까지 하락했습니다. 이후 환율은 외인들의 주식시장 순매도 여파로 인한 역송금 수요 경계로 다시금 저점 매수세가 꾸준하게 유입되면서 1210원 선까지 레벨을 높인 후에 당국의 경계감과 또한 고점 매도 물량이 꾸준하게 유입되면서 결국 막판 매도세로 1208원대에서 마감했습니다.
1210원선 어떤 레벨에 대한 부담도 있는 구간에서 오늘 주식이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면서 결국에는 소폭의 좀 하락권에서 마감이 기록이 됐는데요. 1210원 선에서는 좀 이탈이 됐습니다. 내일장에서는 어떤 부분을 좀 중요하게 체크를 하면서 움직임을 전망을 해볼 수가 있을까요?
네, 내일 외환시장 또 역시 원유값의 항방 그리고 글로벌 증시 흐름에 따라서 변동성을 좀 보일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원유값이 큰 폭의 상승을 보인 만큼 위험자산 선호 심리로 하락 압력을 좀 보일 것으로 좀 예상을 하고 있으나 원유값이 상승 전환에 대한 원유값에 따라서 일단 환율이 상승 전환에 대한 가능성은 좀 열어두시고 시장을 좀 주시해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1210원에 대한 가격 부담 그리고 당국의 개입 경계감들은 일단 1210원 선에서의 매수 심리를 좀 위축할 것으로 좀 보고 있는데요. 다만 외인들의 자금 이탈 우려가 지속되고 있고 내일 금통위에서 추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 심리들도 좀 저점 매도 심리를 좀 지속될 것으로 보여 일단 오전장 중에는 1200원 중후반대에서의 제한적인 흐름을 좀 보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금융통화위원회 금리 발표 후 추가 금리 인하에 대한 언급이 있을지 여부가 내일 오후장의 흐름을 좀 이어나갈 수 있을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오늘 밤 미국 시장이 휴장인 가운데 드라기 총재 연설이 좀 변수로 작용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금융통화위원회 이후에 이주열 총재의 기자회견에서 이후에 추가 금리 인하에 대한 언급이 있을지 여부가 내일 외환시장의 가장 큰 변수로 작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원유값의 흐름은 항상 지켜봐야 될 것으로 좀 보고 있고요. 내일 예상환율 범위로는 1,200원에서 1,213원 사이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개장 전에는, 내일 개장 전에는 ECB 드라기 총재의 이제 코멘트가 상당히 중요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금리 카드까지 만지작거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내일 개장 이후에는 금통위에서 어떤 좀 결정이 나올까요? 이주열 총재의 좀 발언을 잘 점검하면서 외환시장도 좀 방향성을 움직임을 결정할 것으로 현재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물에 이어서 외환까지 마감 정리해봤습니다.